입냄새의 원인에는 크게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가장 흔한 원인으로는 입냄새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치과적인 문제입니다. 즉, 구강 내에서 치은염, 치주염, 치석, 농양, 농양 등이 있으면 입냄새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코나 입, 목 등의 이비인후과적인 문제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심한 비염, 축농증, 편도선염, 편도결석 등이 있으면 입냄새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제외하고 가장 흔하게 입냄새를 유발하는 질환이 바로 소화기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만성적인 위장병 환자들에게서도 흔하게 불쾌한 입냄새가 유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흔하게는 역류성 식도염 환자나 위장장애로 트림이 많은 환자들은 위장 내에 있는 가스가 직접적으로 입 쪽으로 올라와 입냄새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입냄새가 있으면서 이러한 위장질환이 있다면 치과 쪽 치료를 할 게 아니라 위장 쪽 치료를 해주어야 입냄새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트림처럼 직접 가스가 올라오는 경우를 제외하고도 소화기 질환이 있게 되면 우리 혀의 백태가 유달리 많이 쌓이게 되고 이것 때문에 불쾌한 입냄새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위장장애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원인이 바로 습이나 담인데, 이러한 습담이 몸 안에 생기게 되면 이로 인해 혀의 백태가 많이 쌓이게 된다고 봅니다. 실제 임상에서 만성적인 위장병 환자들 혀를 관찰해보면 이런 백태가 두껍게 껴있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간혹 환자분들은 이러한 백태가 싫어서 칫솔이나 혀 스크래퍼로 이를 닦아내곤 하시는데, 이렇게 닦아낸다고 해서 백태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입냄새의 원인이 되는 이러한 백태를 없애려면 위장병의 원인이 되는 습담을 적절한 침치료나 한약치료를 통해서 없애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위장병 증상도 개선이 되고 백태가 감소 내지는 사라져야 불쾌한 입냄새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